허니칩 씨, 바빠요? 그런데 왜 이렇게 전화를 늦게 받아요? 음, 어? 몸에 떨어졌어요? 아프지 않아요? 그러면 내가 호 해줄게요. 호, 호, 호. 다음부턴 꼭 조심해요. 말하자면 긴데, 음, 그런가? 허니칩 씨랑 오래 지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배웠나 봐요. 어떻게 알았어요? 우와, 허니칩 씨도 나 놀리는 거예요? 지금 촬영팀이 있는 곳이 신호가 안 좋아서요. 내가 너무 오랜만에 연락했죠? 그냥 한 사람 줄었다는 게 다예요? 말도 안 돼. 우리 둘 사이에는 거리가 없어야 제일 좋은걸? 게다가 매일 만나지도 못하는데 전화하는 일 분 일 초가 얼마나 소중하다고요. 혹시 허니칩 씨는 나랑 전화하는 게 귀찮아졌어요? 진짜? 그러면 무슨 얘기든 해도 돼요? 큰 일, 작은 일, 좋은 일, 안 좋은 일 다 돼요? 나도 그래요, 허니칩 씨. 당신이 무슨 말을 하든, 애교를 부리든 원망을 하든, 날 위로해주든 화를 내든 다 좋아요. 당신 목소리로 하는 얘기는 다 좋아요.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 자주 통화해요. 당신이 모르는 얘기, 해줄 얘기가 아주 많아요.